자, 샤니 여러분들 모두 샤하. 자, 일단 오늘 영상은 무편집이란 걸 알아주시고요. 어, 오늘 그 이제 사정이 있어서 오늘은 브금 자체가 없을 거예요. 그래도 좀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컨텐츠는요, 바로 유명한 선수들이 스트라이커 공격 쪽에 있습니다. 두 개의 심장 박지성하고요, 토트넘의 리더 손흥민하고 뭐 괴물급 선수라고 하는 홀란이 있는데, 그 뒤에는 루드굴리트, 그리고 퀴람, 그리고 핸더슨이 지키고 있고요. 그 또 뒤에는 테오, 김민재, 바스토니, 디로렌초 이렇게가 지키고 있고요. 그 뒤에는 또 코벨이 지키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죠? 그럼 바로 경기를 가보도록 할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샤고! 와우. <laughs> 야, 이거는 뭐, 오, 야, 이거 좀 빡센데? <laughs> 어, 이거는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이길 수 있다고 해야 되나요?
해설의 차범근, 차두리 위원입니다.
너무 애매한데요. 음, 상대방은 또 괜찮게 들고 있고요. 야, 이거는 이긴다고 장담을 할 수가 없는 경기네요.
자, 전반 개시, 토트넘이 볼을 움직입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소리 좀 줄일게.
자, 볼을 빼앗죠.
너무 커가지고.
좋은 태클이었어요.
그렇지! 퀴람 나이스. 아, 뭐야, 왜? 아니, 우리 퀴람이가 잘 뺏었는데. 이런. 허, 오, 야. 나이스.
여기서 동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 오, 야. 지대로 막았고요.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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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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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볼을 다시 빼앗습니다.
<laughs> 와우, 이거 뭐야? 오프사이드야, 와중에? 아니지? 오프사이드 맞네요. 나이스. 이거지?
테오 에르난데스.
쑥.
자, 손흥민.
달려! 달려! 슈! 뿡! 아, 까비요.
제대로 돌려놓지 못했습니다. 키퍼 건져냅니다.
아, 힘이 좀.
볼을 맞추지 못한 것 같네요.
이야! 아깝다. 오, 야, 야, 저, 얘? 이걸 피해? 잠깐만. 야. 모드리치 선수가 좋기는 하지.
과감하게 볼을 노렸고요. 결국 빼앗습니다.
야, 큰일났다.
앙리.
나이스!
골키퍼 잘 나왔습니다.
코벨이 잘 막는다니까, 이거. 헤딩.
패스를 읽고 있었네요.
아, 예, 예, 예? 오.
앙리.
와중에 우리 팀 잘 막는다. 그렇지.
동료가 가까이에 왔습니다.
야,
경기 골킥으로 재개.
나이스.
자, 지금은 어려운 슈팅이었나요? 골문을 벗어납니다.
이걸? <laughs> 아니, 수비 뭐가 이렇게 단단해졌어, 나. 퀴람이 잘 막아주는데요, 생각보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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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볼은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laughs> 가자. 어, 가자. 오.
어드밴티지입니다. 이어나갑니다. 토트넘 핫스퍼.
어, 야, 잠깐만. 레드카드 아니라서 다행이긴 한데, 어, 야, 큰일 날 뻔했네. 오, 튀어.
리디거.
아, 까비. 굴리트.
훌륭한 움직임. 엄청난 테크니컬을 가진 선수입니다.
와, 야, 잘 뺏었다. 잘 뺏었다, 잘 뺏었다.
볼을 잃습니다.
헛. 자, 가자. 는 무슨 안 가. 퀴람, 퀴, 퀴람아!
주앙 칸셀로. 티에리 앙리.
아, 잘 막아줬는데. 골 먹히겠는데, 이거. 잘못하면.
볼 흐릅니다. 어느 쪽에 잡을까요?
나이스. <laughs> 와중에 빗나갔어요.
전반의 알리는 그라운드에 울려 퍼집니다.
나이스. 아주 좋았고요. 와, 상대방 선수 나쁘지 않은데? 너무 잘하는데요?
자, 후반 개시.
야.
바르셀로나가 볼을 움직입니다.
헛, 차, 얍. 뭐야, 이건? 뭐지? <laughs> 난 뭘 본 거지?
리오넬 메시.
뭐야?
동료를 이용할까요?
이야!
발리!
와우!
결국 마무리합니다. 선제골! 발리로 골이 들어갔습니다. 완벽합니다.
와, 아깝다. 이게 들어가네. 아. 다시 가볼게요.
자, 손흥민.
충분히 이겨, 충분히. 어우야, 잠깐만. 아찔하다잉. 아니, 나와!
볼을 클리어합니다.
저래도 되는 거 맞아요? 야, 이.
리오넬 메시.
아니, 저거 맞아? 우와, 야, 이게. 잠깐만요.
클리어하고 위기를 모면합니다.
슉, 슉, 슉. 와, 야, 잠깐만요.
리오넬 메시.
아무리 메시라도 이건 못 뚫을 것이야. 어, 뚫었네. <laughs> 아, 잠깐만.
자, 동료 선수와 협업하나요?
나와!
기회로 이어질 수 있었는데요.
나와!
수비에게 막혔습니다.
<laughs> 연속으로 막는 거 멋진데?
훌륭하게 빼앗습니다.
아, 진짜. 왜 이거는 또 돼? 이럴래? 나이스. 홀란드, 아, 야, 까비.
훌륭한 인터셉트. 깔끔한 태클입니다.
아, 제발.
루카 모드리치.
메시 공은 어떻게 막아야 되냐, 이거. 너무 빠른데? 와.
득점! 자, 이걸로 바르셀로나가 소점을 가져가네요.
근데 저거 풀세만 좀 안 해주면 안 될까요? <laughs> 굳게만 하면서 풀세하는 거 좀 열받는데? 좀 끝내자 그랬죠?
순식간에 빠져나왔는데요.
어차피 지고 있는 거.
수비는 파울을 해서라도 막고 싶었겠습니다.
야, 이게 막히네요. 아깝다.
자, 손흥민.
손흥민, 박지성. 한 골은, 한 골은 넣자 그래도. 한 골, 한 골은 넣자. 아, 에이씨.
헤딩슛을 골키퍼가 막습니다.
으이씨.
상당히 안정감이 있네요.
여기 들어가. 후!
자, 메시.
후!
볼을 빼앗습니다. 속도가 빠릅니다.
슉. 오야! 레드카드! 아니야? <laughs> 이게? 장난 아니야? <laughs>
자, 프리킥이었지만 골키퍼가 방향을 읽고 있었습니다.
와우. 공을 걷어버리네. 까비.
심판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laughs> 넘어뜨렸는데 와중에.
게임이 종료됩니다.
자, 이제 막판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와, 막판 더 하는데. 하, 이거 어떻게 이기지 이거를? 아, 잠깐만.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스탬포드 브리지에서 첼시와 토트넘의 경기를 보내드립니다. 과연 런던의 주인은 누가 될까요?
와, 이거.
차범근, 차두리 위원과 함께합니다.
와, 와, 야, 야.
잘 부탁드립니다. 정말 더비 매치다운 분위기예요. 뜨겁습니다.
이거를 이길 수가 있을까요? 일단,
자, 첼시의 킥오프로 경기 시작합니다.
와, 야, 짜세. 아, 까비.
이게, 아, 넘어졌는데? 우와, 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예? 어, 뺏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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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공이다. 우와! 겁나 무서워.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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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대 볼이 됐습니다.
예. 야,
수비진이 협력으로 공격을 저지합니다.
일 났네.
자, 손흥민
진짜 일 났는데? 잠깐만요. 잠깐만. 어라?
인터셉트 확실하게 예측합니다.
일단은 막을, 막을 만한 애들이 다 와가지고 어찌어찌 되긴 할 거야.
리퍼가 볼을 잡았습니다.
오이.
첼시의 어드밴티지.
나이스! 와, 살았다. 겁나 무섭네. 헤딩 슛! 아, 까비.
너무 좋았는데요.
아,
골키퍼를 칭찬해야겠어요. 토트넘의 코너킥.
슛! 아, 진짜.
골키퍼가 처리합니다. 너무 정면이었죠?
걷었어? 딱대. 우리 거야, 우리 거. 이렇게 퀴람 잘한다. 아, 내가 추천받은 선수거든요? 와, 야, 이게?
시어러가 볼을 건네봤습니다.
잠깐만.
자, 손흥민.
아, 손흥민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빨라. 와, 야.
경기 중반 여기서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기쁜 골이네요.
와.
멀리선 키퍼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가봅시다. 이번에는 골 넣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자, 키노트 경기는 첼시가 리드하고 있습니다.
아, 왜 엿다 줘?
잘 읽어냅니다. 상대 선수 맞고 볼이 밖으로 나갑니다.
나이스.
코너킥입니다.
요!
들어갔습니다.
<laughs> 홀란 뭐야?
야, 저런 상황에서 슈팅까지 잘 가져갑니다.
와우.
네, 훌륭합니다. 수비진을 무너뜨립니다.
미쳤는데, 홀란? 야, 뭐야? 아니, 홀란 이래서 홀란 쓴다고.
자, 손흥민, 아드리앙 라비오, 루드 굴리트, 굴리트, 비고 건네봤습니다.
아, 이거 오겠어? 오케노? <laughs> 팔 강은 팔 강이라 이거야?
앨런 시어러,
조금만 더 버티면 끝난다. 조금만, 조금만 더 버티자. 조금만. 어, 어, 야, 어. 조금만 더 버티면 돼요.
아드리앙 라비오. 볼을 천천히 돌려가면서 수비의 빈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나이스.
자, 여기서 휘슬
<laughs> 야, 무섭다 이거. 아니, 와, 야. 아니, 근데 이게
남은 시간은 볼을 움직입니다.
어찌어찌 되는 것도 신기하긴 해. 나랑 차이가 좀 많이 나시는 분이라서 꽤 무섭거든요, 사실. 와, 야, 큰일 날 뻔했네.
테오 에르난데스.
쏙.
동료를 이용할까요?
와, 야, 잠깐만.
자, 좋은 흐름이었는데요.
아, 렉 뭐야, 와중에.
걷어냅니다.
렉이 약간 있는데. 와.
자, 비구조.
야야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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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건 안 돼. 이건 이건 들어갔다. 이건 들어갔다. 어, 야, 이거 안 들어갔어 이게?
전방으로 옮깁니다.
나이스!
과감한 전환이었습니다. 볼을 잡아냈어요.
이야, 이걸? 홀란한테 갔죠. 홀란, 홀란, 홀란. 박지성! 야! 와우.
델피로인데요.
뭐지? 내가 뭘? 퀴라마 굴리트야.
아드리앙 라비오.
뭐, 뭐야? 야, 뭐야? 어떻게 했어 이거?
천천히 보낼 곳을 찾고 있습니다.
나이스.
슈팅은 골키퍼의 정면입니다.
홀란드. 야.
알렉산드로 델피에로, 루드 굴리트. 자, 손흥민.
헛? 살짝 뺐고요.
태클!
와, 야. 홀란 약간 치고 들어가는 거 봤어요?
마르셀 드사이, 루드 굴리트. 자, 손흥민. 찬스를 노리고 있습니다.
와, 야, 막아.
골키퍼 막아냈지만 아직
와, 야, 잘 막아. 잘 막아. 야, 뭐야. 골퍼 뭐야?
루드 굴리트.
와, 한번, 한번 실수했는데.
수비를 농락하고 있어요.
저 상황에서 저런 플레이를 하다니 엄청납니다.
하! 와우!
잡아냈지만 볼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자, 드사이 클리어링.
걷었어. 일났네. 다른 애들이 오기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거든요.
루이스 피구 볼을 잡았습니다. 루드 굴리트.
앨런 시어러.
야, 이거 비기기라도 하자. 비기기라도 하자. 비기기라도 하자.
자, 앨런 시어러.
와, 나이스 김민재 선수. 핫. 나이스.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야, 일 대 일로 일단은 막판은 비겼습니다. 한 판은 지고 한 판은 이, 비기고. 야, 일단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야. 오늘도 시청해주신 샤니 여러분들부터 감사드리고, 그럼 오늘 여기까지. 그럼 모두 샤바 바이바이. 다음 영상은 어, 제대로 편집을 해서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급한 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모두 샤바.